안녕하세요. 현역 가왕에서 우승 후보인 김중연이 패자부활전에서 탈락했습니다. 김중연은 패자부활전에서 박구윤, 박준형, 이승현과 함께 자옥을 열창했습니다. 하지만 아쉽게도 박구윤이 10표를 받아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. 김중연이 탈락하게 되면서 또 하나의 이변이 발생했습니다. 하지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란 말이 있듯이 김중연은 심사위원단의 추가 합격에 포함이 되며 기사회생했습니다.
사람 어깨에 날개가 이 멀리 날아갔어요. 날개가 없어 널 찾아 못 간다. 자옥아 정말 사랑한 자옥아 자옥아.
중 가장 잘했다고 생각되는 한 분의 번호를 투표 축하드립니다.
고맙습니다.